자신의 각성 알아차리기. 편히 앉아 등에 힘을 뺀다. 상체를 바로 세우고 눈을 감는다. 잠시 방 안에서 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이제 의식을 몸으로 가져간다. 지금 이 자세로 앉아있는 느낌이 어떤지에 주목한다. 넓적 다리가 바닥에 닿는 느낌이 어떤지, 피부에 와 닿는 느낌은 어떤지, 옷과 피부가 어떻게 만나는지, 몸은 따뜻한지 차가운지 살핀다. 이제는 몸 안의 느낌에 집중한다. 장에서 꼬르륵거리는 소리가 나기도 하고 근육이 수축되거나 이완되는 느낌도 있을 것이다. 이번에는 호흡에 집중한다. 숨이 코로 들어가는 느낌, 숨이 몸 안으로 들어올 때의 시원함, 밖으로 나갈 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다. 이제 마음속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바라본다. 내면의 스크린에 지나가는 생각이나 영상을 관찰한다. 느낌이나 감정, 마음의 잡음을 더 깊이 바라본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들에 변화를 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각성 상태에서 지켜보기만 한다. 서서히 주의를 각성 그 자체로 돌린다. 당신 자신의 각성, 이 모든 것을 지각하는 앎을 알아차린다. 이 순간 당신이 경험하는 느낌이나 감각, 생각 등을 모두 아우르는 내면의 공간성을 알아차린다. 집중 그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당신 자신의 각성에 주의를 기울여라. 당신 스스로 각성이 되라. 명상을 하며 각성에 주의를 기울이면 각성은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다. 생각과 감각이 서서히 물러나고 고요하게 물결치는 순수 의식을 체험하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드문드문 미세하게 지각되던 각성이 나중에는 거대하게 확장된 존재로 그 모습을 드러낸다. 참 자아는 현존한다. 에고는 왔다가도 사라지고 다른 에고와의 관계에서 커지거나 작아지기도 하지만 참 자아는 어디로 가는 법이 없다. 참 자아를 제외한 삶의 모든 것은 변하고 바뀐다.
삶의 환경도 바뀌고 성격도 변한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의 밑바닥에 흐르는 참 자아는 변하지 않는다. 꿈을 기억하는 각성처럼 참 자아는 잠을 자고 꿈을 꾸는 동안에도 더 깊은 수면에 들어가도 현존한다. 물론 명상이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기 전까지는 알아차릴 수 없다. 참 자아는 당신이 평소 깨어있을 때 일상의 삶을 영위하는 각성으로 함께한다. 삶의 다양한 경험도 생각과 경험과 지각을 하나의 구슬로 엮는 실도 참 자아에서 나온다. 마음이 고요할 때 순수 의식을 보다 쉽게 경험할 수 있겠지만 마음이 생각으로 가득하다고 해서 참 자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진리의 차원에서 보면 참 자아는 모든 생각의 근원이다. 모든 생각과 감정은 의식의 질료에서 나와서 다시 같은 의식의 질료로 돌아간다. 당신이 행복하건 슬프건 짜증나건 편안하건 참 자아는 내면의 의식과 각성으로 존재하며 모든 감정의 밑바탕을 이룬다. 이 말은 어떤 순간에도 심지어 생각에 빠져 있을 때도 참 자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음을 뜻한다. 15세기 시인이자 현자였던 카비르는 그대가 지금 있는 곳이 들어가는 자리다 라고 했다. 진실한 영적 전통들이 하나같이 전해주는 비밀이다. 명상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많지만 참 자아는 일상에 현존하기에 숨과 숨 사이, 생각과 생각 사이의 의식을 모으면 참 자아를 만날 수 있다. 가 최후의 진실이다. 호흡이나 생각의 흐름 사이에 있는 작은 틈새에 광대한 의식으로 통하는 문이 있다. 산스크리트에서는 마디아, 중간 지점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 마디아에서 전체와 하나가 되는 체험을 한다. 생각과 생각 사이의 공간의 의식 모으기. 이 수련은 일상적인 생각보다는 만트라처럼 거듭해서 되풀이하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면 좋다. 여기서는 나는 존재한다는 만트라로 해보자. 당신이 생각하는 말이나 익숙한 만트라를 사용해도 좋다.
두 눈을 감고 호흡에 주의를 기울인다. 몇 분 동안 호흡을 따라가면서 마음을 가라앉힌다. 이제 나는 존재한다 라는 말을 속으로 반복하기 시작한다. 나는 존재한다에 자신의 이름이나 다른 어떤 것을 보태지 않는다. 몇 번을 반복하고 나서 존재한다는 말이 마음의 어느 공간으로 사라져 가는지 살펴보고 그 지점에 의식을 집중한다. 아주 짧은 멈춤, 즉 그 틈새를 알아차려라. 다시 나는 존재한다는 말이 떠오를 때 그 지점에 부드럽게 주의를 기울인다. 나는 존재한다는 말이 떠오르고 가라앉는 마음의 공간을 느껴본다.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마음속의 공간에 초점을 맞춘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멈춘다. 마음이 멈추면 그 지점에서 다시 깨어날 때까지 휴식한다. 참 자아는 알아차린다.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방에 빛이 있듯이 참 자아는 우리의 체험에 들어와 있다. 당신이 앉아있는 방을 설명해 보라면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아마 당신은 가구, 벽의 색깔, 책상 위의 물건, 전등 등이 있다고 말할 것이다. 그렇다면 방 안의 빛에 대해서는 뭐라고 설명하겠는가? 당신은 빛을 알아차리는가? 빛이 있기 때문에 당신은 방 안과 물건들을 볼 수 있다. 이처럼 참 자아가 항상 현존하기 때문에 우리는 존재를 느끼며 모든 것을 경험한다. 참 자아를 토대로 우리는 내면과 외면의 삶을 경험한다. 참 자아를 통해 우리는 이 세계를 보고 알고 경험하는 것이다. 참 자아가 마음과 감각 속에서 빛을 발한다. 이는 우리의 마음과 감각이 기능할 수 있는 원천이 곧 참 자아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영원히 깨어있는 참 자아는 우리를 깨어있게 한다. 본질적으로 참 자아는 빛이다. 말로 형용할 수 없으나 혀로 말하는 그것은 자신이 절대자임을 안다. 마음이 파악할 수는 없으나 마음이 알게 하는 그것은 자신이 절대자임을 안다.
우리의 의식을 흐리게 하는 무의식의 층들을 맑아진 마음의 눈으로 꿰뚫어 보면 만물이 빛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깨닫게 된다. 우리도 빛이요 세계도 빛이며 만물의 본질도 빛임을 깨닫는다. 참 자아를 만났을 때 빛, 환상과 내면의 광채, 심오하고 맑은 투명성을 경험하는 사람이 그토록 많은 이유다. 참 자아의 빛을 경험하는 데는 다른 방법도 있다. 참 자아는 우리가 알고 자각하고 경험하는 능력으로 자신을 드러내기도 한다. 참 자아가 어떻게 당신의 경험의 빛을 밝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내면의 빛을 보려고 할 필요는 없다. 그냥 사물을 아는 배후에 참 자아가 있음을 알아차리기만 하면 된다. 앎과 생각은 분리되어 있다. 당신이 경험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은 생각이 아니다. 생각은 보거나 아는 것의 일부분일 뿐이다. 당신이 어떤 대상을 안다면 그 주체는 당신이 아니다. 주체는 당신 밖에 있다. 당신이 손을 지켜보면 손이 당신이 아님을 안다. 이처럼 당신은 생각을 지켜본다. 참 자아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면 자신의 경험을 관찰하는 자를 알아차려야 한다. 몸과 감정과 생각을 관찰하는 자를 알아차려야 한다. 이를 경험하기 위한 쉽고도 빠른 방법은 360도를 전부 볼 수 있는 눈으로 사방에서 자신의 몸을 지켜본다고 상상하는 것이다. 360도 알아차리기. 눈을 감고 심호흡을 세 번 천천히 한다. 그런 다음 몸을 위아래, 앞뒤 어느 각도에서도 지켜볼 수 있도록 당신의 의식을 몸 뒤에 둔다. 자신의 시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지켜본다. 사방에서 자신의 몸을 지켜보는 자신을 본다. 이제 자신에게 물어보라. 나의 몸을 지켜보는 자는 누구인가? 무엇인가? 나의 생각을 지켜보는 자는 누구인가?
무엇인가? 이 질문에 소리내어 답하지 않는다. 그 대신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떠오르는 느낌에 의식을 집중한다. 위의 수련이나 비슷한 수련을 하는 사람은 머리 뒤쪽이나 위쪽에서 현존을 느끼기도 한다. 관조하는 현존의 의식을 모았을 때 바로 그 너머에 또 다른 현존이 관조하는 것을 느끼기도 한다. 관조자를 관조하고 또 그 관조자를 관조하는 식으로 내면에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나 계속 관조한다. 그러면 당신은 보는 자를 찾는 게 아니라 자신이 곧 보는 자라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내면의 상태가 뒤바뀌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 생각이 뒤로 물러나고 각성이 전면에 나선다. 당신의 의식을 가두고 있던 틀이 벗겨져 나가면서 무한하고 편안하고 평화롭고 고요하게 깨어있는 드넓은 경지로 비약하는 것처럼 엄청난 자유를 경험하기도 한다. 그리고 변하지도 사라지지도 않는 순수 각성, 즉 절대 아는 자의 세계 속으로 진입한다. 모든 것을 알 뿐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아는 각성 속으로 진입한다. 당신은 늘 당신을 명상하는 자를 명상하게 될 것이다. 의식을 바라보는 의식, 각성을 비추는 각성, 그것 자체를 경험하는 나를 명상하게 될 것이다. 참 자아는 환희심으로 넘친다. 참 자아의 세 번째 모습은 아난다, 즉 기쁨이다. 사랑과 지복, 황홀경 등 다양한 체험이 있다. 아난다는 참된 창조성의 근원이기도 하다. 무언가를 만들고 무언가를 하려는 열망은 기쁨과 흥분과 환희에서 나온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타인이나 멋진 풍경, 재미있는 영화, 맛있는 요리가 아니다. 그러한 외부 조건이 촉매가 될 수는 있겠지만 참된 기쁨은 이미 우리 안에 내재해 있다. 사실 우리가 감각을 통해 느끼는 즐거움은 문자 그대로 우리 안에 있는 참된 기쁨의 그림자일 뿐이다.
참 자아의 아난다는 영원하다. 삶의 환경에 따라 있다가 없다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순수 지복을 부르는 법을 알면 감각의 자극에 기대지 않고서도 언제든 지복을 불러낼 수 있다. 아난다는 일이 잘 될 때도 거기 있고 일이 잘 되지 않을 때도 거기 있기 때문이다. 성 요한은 아난다를 체험한 뒤 발 뻗고 눕기도 힘든 감방 안에서 고결한 시집을 집필했다. 쿤달리니가 깨어날 때 순수 아난다를 체험하는 사람들이 많다. 아, 사람들이 말하는 지복의 의미를 이제 알겠다. 우리 내면에 흐르고 있는 행복을 처음으로 일견했을 때의 느낌을 이렇게 표현한다. 명상 수련을 할수록 아난다를 깊이 체험하는 것은 영적인 여행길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 서구에서는 기쁨을 경박한 것으로 불신하는 경향이 있는데 기독교 신비가를 비롯해 이슬람 선지자나 인도의 신비주의 성자에게 내적인 체험의 최절정은 신성한 사랑에서 오는 기쁨이었다. 절대자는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에 사랑이야말로 명상의 궁극적인 목적이다. 당신이 느끼는 사랑도 그 어떤 사랑도 그 중심에서 보면 모두 신성한 사랑이다. 유신론자가 되고 싶다면 사랑이 곧 신의 느낌임을 알아야 한다. 사랑은 만물의 진료요 명상체험의 바탕이다. 궁극의 실제를 향해 길을 가다 보면 결국에는 사랑에 이르게 된다. 종교마다 사랑을 부르는 이름이나 속성이 비록 다를지라도 궁극적인 실제의 본질은 사랑이요 지복이란 점에는 이견이 없다. 현자들은 기쁨과 사랑이 참 자아에 내재해 있기 때문에 보통의 행복이나 애정의 문을 통해서도 참 자아의 광대한 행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다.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물 흐르듯이 오는 기쁨의 순간을 경험하는데 이를 알아차리든 못 알아차리든 우리는 그 순간의 심오한 진리를 일견한다.
외부 자격에서 오는 행복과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기쁨을 구별할 필요가 있다. 연인과 함께 있어서 행복하다면 당신은 행복해지고 싶은 기대감으로 연인을 찾아다닐 것이다. 물론 연인과 함께 있는 것이 늘 행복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면서 말이다. 하지만 기쁨이나 행복, 사랑을 느끼는 순간에도 그 느낌을 일으키는 사람이나 감각에 집착하지 않을 수만 있다면 느낌 자체가 확장되면서 당신은 참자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내가 그대를 그토록 자주 사랑하는 바탕은 나의 본성이다. 나는 사랑 그 자체이므로 내가 그대를 그토록 열렬히 사랑하는 바탕은 나의 열망이다. 나는 가슴으로부터 사랑받기를 갈망하므로 내가 그대를 그토록 오랫동안 사랑하는 바탕은 나의 영혼이다. 나는 무한하므로. 사랑의 의식을 모으기. 눈을 감는다. 호흡의 의식을 모으고 잠시 동안 들고 나는 숨을 따라가며 마음을 가라앉힌다. 그리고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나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을 한 명 떠올린다. 지금 그 사람과 함께 있다고 마음속으로 그려본다. 그가 앞에 있거나 곁에 있는 모습을 떠올려 본다. 당신이 떠올린 기억을 보다 구체화하기 위해 주변 환경이 어떤지, 그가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살펴본다. 그를 향한 사랑을 불러일으킨다. 그 느낌에 마음을 활짝 연다. 사랑의 느낌이 충분히 올라오면 그에 대한 생각은 내려놓는다. 이제 사랑의 느낌에만 초점을 맞춘다. 그 느낌 안에서 휴식을 취한다. 당신의 몸 안에서, 당신의 가슴 안에서 사랑의 기운을 느낀다. 이 수련이 익숙해질 때까지 여러 차례 반복한다. 사랑의 느낌을 일으켰던 사람에 대한 생각을 내려놓은 뒤에도 사랑과 행복의 느낌이 계속될 때 사랑은 외부 대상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이런 통찰은 타인과의 관계뿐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도 변화시킨다.
참 자아 체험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첫째, 참 자아 체험은 순수 존재의 체험이고 알아차림, 참 자아는 자신을 안다의 체험이다. 모든 대상은 물론 참 자아까지도 관조하는 것이다. 둘째, 참 자아 체험은 기쁨과 사랑이 넘쳐나는 지복의 체험이다. 하나의 성질이 유난히 강력하면 다른 성질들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다. 그러나 각각의 성질이 모두 드러나게 좀 더 깊이 체험하면 앞에서 언급한 성질들이 모두 참 자아의 체험 속에 있음을 깨닫게 된다. 참 자아를 보는 방법이 하나 있다. 우리의 참 자아 체험은 연속적이고 참 자아는 항상 현존하기 때문에 체험하는 각도와 방식도 다양하다. 참 자아는 비범한 체험인 동시에 매우 가깝고 단순하며 친숙한 체험이다. 참 자아는 빛이요 지복이다. 각성은 모두를 아우르기 때문에 참 자아의 각성 안에 있으면 만물이 나의 일부처럼 여겨진다. 또한 참 자아는 생각을 지켜보는 자와 동일시할 때 나타나는 평정이다. 미운 사람의 눈을 들여다보고 그 눈에서 보이는 의식이 곧 당신 안에서 체험하는 의식과 같음을 깨달을 때 당신은 참 자아를 체험한다. 꽃 한 송이를 보며 그 빛깔과 향기, 꽃잎의 곡선으로 드러나는 창조력을 감지할 때 참 자아를 체험한다. 또는 흐름 속으로 몰입할 때, 즉 내가 행위를 하고 있다는 생각조차도 없이 그 행위 속으로 몰입할 때 참 자아를 체험하기도 한다. 혹은 삶의 흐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순간에 참 자아를 체험하기도 한다. 쿤달리니가 각성되고 매일 꾸준히 명상 수련을 하면 참 자아를 수련 시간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체험할 수 있다. 내 제자가 보낸 편지 속에 그런 순간이 표현되어 있다. 어제 숲속을 산책하다가 낙엽이 지는 걸 봤어요. 떨어지는 한 장의 이파리에서 나 자신을 봤어요.
침묵 속에서 의식이 각성으로 바뀌었어요. 온 세상에 나와 그 잎 하나만 존재하는 거예요. 떨어지는 나뭇잎을 바라보는데 마치 거대한 공간에서 하염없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내 의식이 확장되어 그 공간이 되었어요. 명상 시간이 아닌 평소에도 눈을 뜨고 의식이 확장되는 큰 체험을 하는 경우도 많다. 의식이 확장되는 극적인 체험, 시각적으로 느끼는 강력한 변화 등은 분명 신의 선물이다. 인위적으로 체험이 일어나게 할 수는 없다. 카타 우파니샤드에서 참 자아는 저절로 스스로를 드러낸다고 표현한 것처럼 참 자아의 체험은 때가 되면 은총으로 내려오는 것이다. 어떤 기법이나 수행, 열망을 동원해서 참 자아가 그 광대성을 드러내도록 강요할 수는 없는 법이다. 그런데 역설적인 면이 있다. 비록 우리가 체험을 억지로 일어나게 할 수는 없어도 자연스럽게 체험이 일어나도록 기도할 수는 있다. 그래서 참 자아와 명상수련, 내면의 샥티와 어떤 관계를 맺느냐가 관건이다. 명상 수련을 고취하는 사랑의 힘을 존중하면 할수록 우리는 사랑의 힘을 더 많이 기억하고 기도하게 된다. 참 자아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는 참 자아의 현존과 축복을 더 많이 체험하게 된다.